선생님, 남자들은 어떤 외모의 여자를 좋아할까요?
이쁜 여자 좋아하죠? <laughs> 예, 이쁜 여자. 근데 그게 왜 궁금해요?
저도 딱히 깊게 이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그냥 남자한테 뭐 잘 보이고 싶은 그런 인기 많은 여자가 되고 싶은 이유도 있고, 아니면 본인 스스로의 자신감 때문도 있지 않을까요?
음, 음, 음. 외모에 대한 자신감. 한번 이런 생각해 봅시다. 내가 어, 무인도에 딱 떨어졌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거기서 십 년 살아야 돼. 내가 외모를 가, 가꿀까?
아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여자들이 외모를 이제 상당수 내 내적인 만족입니다. 제 자신감 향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내가 무인도에 있어도 다이어트를 하고 이렇게 화장을 하고 내 몸매를 가꾸고 외모를 가꾸려고 노력을 할까? 그건 아닐 거예요. 그죠?
음, 굳이 필요하지 않죠.
어. 그 자신감이라는 거는 어떤 자신감이라면 남자들 기준에 아름다워 보이고 싶다는 얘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음,
자, 그런데 인간은 다른 동물에 비해 좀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포유류 중에서요. 포유류라고 하면 물속에 사는 고래, 어, 뭐 원숭이, 강아지, 고양이 뭐 이런 것들 포유류잖아요. 포유류 중에서 외모를 수컷보다 더 신경 쓰는 암컷의 종은 인간밖에 없어요. 공작새 보세요. 누가 더 화려해요?
수컷, 수컷,
사자는요? 수컷들이 더 화려해요. 사슴은요?
수컷.
뿔이 이렇게 큰 게 누구야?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사슴 같은 경우에 뿔 크기와 화려함이 걔네들 권력이에요. 어, 보통의 외모 경쟁들은 다 수컷들이 합니다.
어,
근데 인간만이 암컷이에요.
어, 특이하네요.
예, 특이하죠? 그 이유가 있어요. 제가 그 이유를 그 진화심리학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포유류 중에서 그 출산을 하는 암컷 중에 외모를 꾸미는 종은 인간밖에 없다. 그 이유는 인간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인간이 다른 종보다 뛰어나서가 아니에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인간이 다른 종보다 나약하기 때문입니다. 자, 대부분의 포유류는요, 짝짓기를 맺고 수컷이 떠나버려요. 대부분의 포유류들은 짝짓기를 맺고 암컷이 임신을 해서 목적을 달성했기 때문에 수컷이 떠나버립니다. 그러니까 암컷이 임신 상태로 있다가 아이를 낳고 아이를 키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인간의 경우에는 만약에 여자가 임신한 상태로 남자가 떠나버리면 어떻게 돼요?
안 되지.
어, 엄마가 애 배가, 배가 이렇게 불렀는데 돈은 어떻게 벌 거며 먹이는 어떻게 잡아올 거며. 우리 원시대로 돌아가 봅시다. 어, 예를 들어 엄마가 아기를 낳았어요. 그 아기를 업고 막 그 물고기 잡으러 다니고 과일 따라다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응,
예, 못해요.
못하죠.
근데 오랑우탕의 경우에도, 오랑우탕 유인원이라고 하는데 우리랑 종이 굉장히 가까운 종이에요. 오랑우탕의 경우에도 아이를 낳고 엄마가 육 개월 동안은 손을 못 대게 해요. 그리고 애를 업은 상태로 과일도 따라다니고 바나나 따먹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은 그게 안 돼요. 아이가 너무 연약해요. 엄마가 품에서 내려놓는 순간 아이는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 하나 키우려고 온 마을이 다 나선다. 예, 그런 것처럼 인간의 육아는 굉장히 아이가 야-, 연약하기 때문에 아버지란 역할이 꼭 필요해요.
음,
그런데 인간도 동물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의 경우 그 유전자의 번식 전략이 어떻게 됐냐면 가능한 한 많이 유전자를 번식해야 돼. 많이 여기저기 뿌리고 다녀야 돼. 그래서 남자들끼리 다 바람둥이에요.
<laughs> 저도 남자지만 예, 가, 가능한 유전자를 뿌리고 다녀야 된단 말이에요.
음. <laughs> 음.
자, 그런데 그 문제는 뭐냐면 내 남편이 유전자를 딴 데 막 뿌리고 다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되죠. 그래서 이 사람을 붙잡아 둬야 돼요. 잡아둘 구실이 필요한 거예요. 그 잡아둘 구실이 뭐냐면 외적인 매력입니다. 정확히 그 외적인 매력은 어떤 특징을 보이는 외적 매력이냐면요, 가임기 여성의 특징을 보이는 외적 매력이에요. 예, 그래서 여성들은요, 가임기와 그렇지 않은 자신의 사진을 갖다 놓으면 똑같이 봐요. 차이를 몰라요.
음.
근데 남자들은 그걸 알아봐요. 심리학 유명한 실험이에요. 가임기의 여성과 그렇지 않은 여성의 같은 사람의 사진을 두 개가 딱 붙입니다. A는 가임기 때 자기 표정, B는 뭐 가임기가 아닐 때 표정. 이렇게 딱 해놓으면은 여자들은 차이를 구분 못해요. 근데 남자들은 그걸 알아차려요. 희한하게 알아차려요.
어.
예, 정말 신기해요. 저도 해봤는데 여자들은 차이를 모르더라고. 남자들은 보면 알아. 그러니까 남자들 기준의 아름다움이란 가임기 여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갖고 있는 외모의 특징은 항상 가임기 특징을 보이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그 가임기 특징이 아름다움의 기준이 되고요. 그것이 몇 가지가 있냐면, 첫 번째, 얼굴이 대칭인 경우. 그 모델을 선발할 때 특히 이제 잡지 표지 모델, 잡지 표지 모델에 있는 사람들은 예쁘다라는 기준이 뭐냐면 얼굴 좌우 대칭이 정확히 맞는 사람들이 예쁘다고 평가가 되고, 그리고 잡지 표지 모델로 선정이 돼요. 대표적인 게 배두나 씨예요. 배두나 씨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그렇게 이목구비가 성형외과적으로 보면 비율이 잘 안 맞대요. 근데 정확히 얼굴이 좌우 대칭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잡지 표지 모델로 이제 데뷔를 한 거죠. 그 얼굴이 대칭인 사람들을 왜 좋아하느냐, 남자들이. 실제 조사를 해보면요, 얼굴이 좌우 대칭인 사람들이 병원 신세를 덜 진답니다. 그게 통계적으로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왕이면 내 새끼를 낳아줄 부인이니까 건강한 사람을 선택하겠죠. 두 번째, 피부죠. 남자들은요, 부스럼 없는 피부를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티, 티가 없는 피부가 맑은 피부. 그러니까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잡티가 없는 게 중요해요. 색깔이 뭐 하얗다 검다가 아니라, 예, 잡티가 많으냐 적느냐. 이게 또 왜 중요하냐면 이것도 건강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 의사들은 이런 표현을 합니다. 피부가 만약에 트러블이 많으면 피부과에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어, 내과를 가라. 왜냐면 몸 많이 망가져가지고 피부 트러블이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왜 여러분들 그 경험 있으실 거예요. 술 마시고 다음날 뭐 올라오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 장이 망가져서 그래. 그러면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피부톤이 맑아야 돼요. 잡티가 없고. 그래서 실제 또 연구를 해보니, 사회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피부에 잡티가 없고 피부가 맑은 사람들이 병원 신세를 덜 지더라. 그래서 남자들은 그런 여성에게 성적인 매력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제로 그 여성분들은 알 겁니다. 그 생리 주기에 따라서 피부톤이 바뀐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 실제 가임기 때 피부가 굉장히 좋아져요. 그리고 임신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연령대에 피부가 또 되게 좋아져요. 그 가임기 특징인 거예요. 피부가 좋다는 게 또.
음.
세 번째가 뭐냐? 가슴과 골반의 크기죠. 가슴이 크고 엉덩이가 크고, 여성분들 아실 겁니다. 그 생리 주기에 맞춰가지고 가슴 사이즈, 엉덩이 사이즈 줄었다 컸다 하죠.
아, 그쵸.
그 남자들이 그래서 큰 가슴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실제 진화심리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여성들의 가슴 사이즈가 해가 갈수록 커지고 있어요. 그거 아십니까? 그 이유는 뭐냐? 남자들이 그런 큰 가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
여자들도 거기에 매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들이 이제 그 본능적으로 작은 가슴이 있으면 콤플렉스가 있다 이러잖아요.
음,
그 이유가 남자들이 큰 가슴을 좋아해서 그래요. 또 엉덩이가 작으면 또 콤플렉스 있잖아요. 엉덩이가 좀 이렇게 빵빵한 거를 또 아름다움의 기준으로 삼는 이유가 남자들이 그걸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음,
역시 큰 가슴과 큰 엉덩이는 예, 또 가임기 특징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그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특징들 때문에 여성들의 가슴과 엉덩이 사이즈가 해가 갈수록 커지고 있다. <laughs> 네, 이게 수술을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점점 점점 그렇게 진화하고 발달해 가는 거예요.
음.
자, 네 번째, 붉은 입술과 얼굴 톤입니다. 붉은 입술이 왜 또 중요하냐? 이게 또 가임기 특징인 거예요. 그 립스틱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
그렇죠. 한때 유럽에서는요, 여성들이 립스틱을 바르는 거 금지됐어요. 입술이 너무 붉은 거는 여자가 너무 야해 보이기 때문에 립스틱을 금지한다! 까지 유럽에서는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여성이 가임기가 되면은 피부톤이라든가 입술 색깔이 좀 불그스름해져요. 평소 때보다 약간 이제 얼굴에 홍조를 띠기도 하고, 예, 입술도 빨개집니다.
음,
그래서 화장을 할 때 입술을 빨갛게 칠하는 거예요. 그 입술색은 빨개야 섹시하다.
음, 음.
빨갈수록 피 색깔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 이렇게 터치하죠, 여성분들.
볼터치 같은 거 하죠.
예, 볼터치를 할 때도 약간 좀 불그스름하게 하잖아요.
막, 그 막 그런 거 있거든요. 도화살 메이크업 해가지고 막 엄청 막 불그스름하게 약간 하고 그러죠.
음, 음, 음. 네. 그 얼굴 톤이 왜 불그스름한 거를 남자들이 매력적으로 보냐? 그게 가임기 특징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마지막 다섯 번째, 피하지방입니다. 여성들은 자기네들끼리 삐쩍 마른 여자가 예쁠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하지방이 조금 있어야 사실 조금 토실토실해야 남자들이 섹시함을 느껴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여성 호르몬이 나오는 신체 부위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난소에서 나오겠죠. 네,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고, 또 한 군데가 뭐냐면 지방이에요. 지방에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배가 많이 나오고 좀 뚱뚱한 남자들 같은 게 발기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들도 지방이 두꺼우면 거기서 여성 호르몬이 나와서 그래. 그럼 남자들 입장에서 여성 호르몬이 많은 여자가 좋아요? 적은 여자가 좋아요?
많은 여자가 좋지.
예, 그래서 약간 살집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뱃살이 좀 잡혀야 돼, 이렇게.
음, 음.
예, 뱃살이 안 잡히고 삐쩍 말랐다. 그럼 남자들은 좀 혐오감 느낍니다.
근데 삐쩍 마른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도 있잖아요.
그 변태죠, 예.
아, 변태다.
<laughs> 음. 예, 삐쩍 마른 여자를 좋아한다. 그럼 뭐, 뭐 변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분 취향이 좀 특이한 거고, 일반적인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 보편적인, 예, 통계상 이제 하면, 아, 이게 남자들은 이런 보편적 특징을 보이더라.
음, 보편적인.
이 보편적인 남자들은 약간 살집이 있는 여자를 좋아한다. 그래서 포르노 배우들 중에는 마른 사람이 없습니다. 포르노 배우는 살을 못 빼게 한대요.
어,
오히려. 네, 왜냐하면 살집이 있어야만 섹시하게 보이기 때문이에요.
음,
마르면 안 섹시한 거예요. 살집이 조금 있어야 남자들 시각에서는 섹시하게 보인다. 그 이유는 역시 또 여성 호르몬과 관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런데 이런 뭔가 얼굴 대칭, 뭐 가슴 골반이라던가 이런 특징들이 사실 타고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난 만약에 타고나지 않았어. 근데 성형을 막 할 수도 없어.
네.
그러면 어떡해요?
그래서요, 방법을 알려드리면요, 예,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내가 여자임을 좋아하십시오. 내가 여자로 태어난 걸 좋아하셔야 돼요. 자, 성장 과정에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날 딱 낳았어요. 근데 아들인 줄 알았는데 딸이야. 그래가지고 나를 이제 아래, 아랫목이 아니라 윗목으로 이렇게 밀어놨어. 울어도 젖도 잘 안 줘. 또는 이제 나만 이뻐했는데 아들이 태어났어. 내 동생으로. 아들을 너무너무 이뻐해. 어, 난 딸이라고 막 무시하고 안아주지도 않아. 이런 경우에 남녀차별을 겪잖아. 그런 경우에 자기가 여자임을 혐오스러워하거나 수치스러워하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내가 여자임을 그냥 좋아하세요. 여자로 태어난 거를 그냥 좋아해라. 나는 그런데 어렸을 때 차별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요, 제가 여자인 게 싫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남자와 또 사랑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분들이 결혼한다? 그러면 남편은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바람이 나죠. 왜 남편은 여자랑 살고 싶은데 그 아내가 여자임을 혐오하고 있어. 그러면 또 남편 입장에서는 이상한 거예요. 그럼 여자임을 좋아하는 여자한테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에게 숙제를 좀 드리면, 내가 어린 시절에 차별을 많이 받았다, 또는 내가 여성으로서 사회적인 어떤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 그러나 여자인 게 싫다, 이러면은 뭘 해보시면 좋냐면요, 한번 적어보세요. 여자인 게 좋은 이유를 찾아봐요. 억지로 한 백 가지 정도 찾아보세요.
음,
일 번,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요런 게 좋아. 여자는 이게 좋아. 여자는 남자보다 요런 게 좋아. 일부러라도 찾아보시란 얘기예요. 내가 건강하다, 내가 행복하다, 내가 남들한테 사랑받고 살고 있다, 이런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점보다 장점의 시각이 기울어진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시각을 단점보다 장점으로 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한 번씩 좀 찾아봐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두 번째, 내가 여자임을 그냥 좋아했으면 이번에는 여자임을 과시합시오. 이렇게 생각해볼게요. 제가요, 미니스커트에 반짝이는 스타킹을 신고 하이힐을 신고 전철을 타면요, 전 경찰에 신고될 거예요. 저는 분명히 경찰에 신고됩니다. 이상한 저 변태 나왔다고.
아, 네, 음,
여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긴 머리, 뭐 화장하는 것들, 어, 짧은 치마, 예쁜 구두, 뭐 네일을 하는 거.
음,
남자가 네일 이렇게 막 하고 다녀보세요. 변태로 본다고. 이상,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음,
그리고 여자임을 과시하세요. 자, 세 번째, 내가 첫 번째 여자임을 좋아하고 두 번째 여자임을 과시하고 살아요. 그럼 세 번째 뭐냐면 남자의 사랑받음을 좋아하십시오. 남자들한테 사랑받는 거 불편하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특히 이제 남녀차별 겪으신 분들이 더 그래요. 그러면 남녀차별을 겪으면은 상대적으로 남성에 대한 적개심이 들거든요. 그 남성에 대한 혐오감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페미니즘 운동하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남성 혐오증이다 뭐 이렇게도 부르잖아.
음,
그 이유가 자기 차별받은 의식 때문이야. 근데 자연스럽게 차별받은 의식이 이제 남성 혐오로 이어지고 적개심으로 이어진다고. 그래서 남자하고 사랑이 안 되죠.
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의 어떤 사랑받음까지 좋아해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뭐 외모도 그냥 편안하고 뭐 별로 예뻐 보이지도 않는데 오늘 갑자기 너무 예뻐졌어. 그런 분들한테 딱 가가지고 야, 너 연애하니? 라고 물어보면 딱 맞죠? 사랑하게 되면요, 예뻐져요. 저는 그 실제 상담 현장에서 그런 걸 많이 봅니다. 실제 막 그 우울증 있고 막 사회 기피증 있고 이런 분들이 내담자분들이 오셔서 심리치료를 받아요. 그럼 치료 즉시 예뻐지세요. 피부톤이 달라져요. 심리치료하는 즉시 달라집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일수록 그게 빨리빨리 보이는데, 그 제가 기억나는 분이 있어요. 이십 대 어떤 젊은 아가씨인데 대인기피증이 심해가지고 취업이나 이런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심리치료를 하고 딱 한 회, 한 회 심리치료 딱 받았는데 너무 예뻐지셨어요. 다음에 이 회기째 상담 왔는데 못 알아봤어요, 그분인지. 너무 예뻐지셔가지고. 그것처럼 사랑하게 되면 예뻐져요. 예.
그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니었네요.
어, 그럼요.
음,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한 번만 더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타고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타고난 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또 나의 외모를 결정하기도 해요. 그 중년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져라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네.
내가 어떻게 사느냐가 또 나의 외모를 바꿔놓기도 하기 때문에, 따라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내가 여자로 태어난 걸 좋아하시고 여자임을 과시하시고 사랑받는 걸 좋아하세요. 그러면 타고난 거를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